봄처럼 따뜻했던 우리의 사랑이 점점 짙어져만 가. 사랑이라는 말이 어색했던 내가 너를 사랑하게 됐어.
내가 더 올릴게. 예쁘다.
모든 시간이 쌓여 추억이라 부를 때도 전부 우리라서 행복해. Cause you, 너로 인해 나의 모든 것들이 전부 달라졌어.
준성이가 첫 이거는
If you, 너도 만약에 네 맘이 나와 같다면 내게 웃어줄래.
평생 함께 하자는 뜻이야. 평생 함께 하자는 뜻이라고. 좋아. 예쁘게 받았죠. 고맙. 고마워. 아, 기분 좋다, 삿포로. 뭔가 기, 기분이 좋네, 삿포로는.
좋아라.
형이랑 와서 더 좋은 것 같아.
아니, 여기 라벤더 축제 한번 오자. 와보고 싶어.
혼자 버틸 자신이 없던 지친 나의 삶에 너와 함께라 다행이야.
여기는 비행입니다. 그죠? 졸업선물 받았어.
Cause you, 너로 인해 나의 모든 것들이 전부 달라졌어.
진짜 예쁘게 나온다.
응.
If you, 너도 만약에 네 맘이 나와 같다면 내게 웃어줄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셋. 내 마음이야. 응, 고마워.
빈틈이 많던 나였는데 네가 나의 그 틈새를
나 사랑해?
응. 아, 야, 존나 맛있다, 소스.
채워주고 나도 몰랐던 내 모습을 사랑해주는 너이기에 모두 고마워.
진짜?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매일 눈을 뜨면
너 너무 예쁘게 나온다, 성호야.
처음 그 순간처럼 사랑을 말할게.
맞지? 우리 어떻게 이렇게 예쁠까? 이러고 있는 것도 엄청 예쁘다, 우리.
It's you, 서로가 곁에
이거
삿포로 왔다.
그 사람이 너여서
왔다. 춥다. 사, 삿포로 진짜 춥네요.
너를
이거 보려고 삿포로 왔다.
이거 보려고 삿포로 왔다.
진짜 감사해요.
이거.
꿈처럼
어때, 이번 여행 좀 만족스러워?
응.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어, 못 따로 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우리 체력 이슈로 못 가, 못 가고.
여름에 한번 더 오자.
응.